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도 연예인 박병득입니다. 어, 여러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는데요. 예, 어딜까요? 어, 서울의 한복판 명동성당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잘 아는 어, 지인과 어, 마동석의 범죄도시 투를 보려고 합니다. 뭐죠? 주먹 한방. 빠! 스트레스 해소하기 위해서 잠깐 나와 있는데요. 어, 우리 연기자가 되는 어, 길은 어, 한 방이 없습니다. 한 방이 없어요. 그 말씀은 뭐냐면 마음을 비우고 어, 기본기를 튼튼히 하면서 어, 열심히 준비해서 어, 기다리면서 네, 실력을 쌓아야, 된, 쌓아야 된다는 거죠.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, 공부가 하기 싫어서 연예인이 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어, 평생 연기자는 공부해야 되는데요. 연기 공부죠. 연기 공부는 여러 가지를 포함하고 있어요. 아시죠, 여러분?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. 그런 전반적인 부분들을 잘 검토하면서 어, 한 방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. 어느 날 갑자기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잘 준비해야 기회가 오고요. 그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스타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런 의미에서 어, 여러분 어, 마동석의 한 방을 생각할 때마다 아, 내가 더 잘 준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우리 어, 나도 연예인 식구들이 됐으면 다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은 명동성당에서 여러분을 잠깐 만났습니다. 잘 준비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